어서가, 기욱이! 음. 저... 올해의 문세가 어, 어떻게 될까요? 어디 보자 여기 우리... 램프님께 한번 물어볼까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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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나왔나요 음. 나왔나요? 왔요안나 음. 나오... 음. 나왔나요? 램프를 문지르면 장비가 나와 우선 카 키우기 그래서 오늘 뭐 찍어요? 음.. 음.. 무한 육성 보석 RPG 청룡회를 맞이하여 새로운 동료 그리고 한정 쿠폰까지 아새 선물 세트 같은 거구나 아니 이 구성이 게임... 커요? 어? 씨... 아 근데 이거 얼마나 줘? 왜.. 왜 이래 아니 뭐 그게 얼마나 커? 얼마나 커요? 응. 얼마나 커요? 응. 얼마나! 응. 얼마나 커요? 커! 바삭커바삭커 키우기 음... <웃음> 선생님 <웃음> 자, 버섯 <바섯> 나왔습니다 <웃음> <웃음> 맛있게 드세요 <웃음> 들어가자! <웃음> 러스니다러었습니다대스입니다러스습니다니다 러스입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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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스니다러스니다 러스입니다! 러스지니네러복 많이 받으세요. 세배를 했으니